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요, 바로 메추리 신뢰마입니다. 수수마를 준비해봤고요. 아이템부터 소개해드리면서 같이 한번 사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먼저 무기는 메이트리컬 보우인 메추리를 준비했습니다. 메추리 재료 같은 경우에는 공속 맞추기가 조금 더 수월하죠. 그랜드 메이트런 같은 경우에는 구십오 공속이라는 엄청난 공속을 또 맞춰줘야 되는 그런 부담감이 있는데, 이런 메추리 재료는 사십오 공속이나 또는 오십 공속까지만 맞춰주시면 원활하게 진행을 하실 수가 있는 장점이 있죠. 현재 제가 지금 조금 전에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직작을 한번 해서 십사 레벨의 광신이 나왔습니다. 이 활 같은 경우에는 조금 신기합니다. 보시면은 옵션에 광신이 일 빠지고요. 그리고 모든 기술이 일이 빠집니다. 또 그리고 뭐가 빠지냐면요, 아래 보시면은 기존 베이스 재료인 활과 쇠뇌 기술이 일이 빠져요. 일일일이 빠지는 아주 신기한 활입니다. <laughs> 네, 좀 재밌는 활이라고 볼 수가 있죠. 대신 이제 피해는 십오 증댐 만땅으로 재료를 준비해서 이렇게 한번 작업을 해봤습니다. 십이에서 십삼 광신까지는 오십 공속이 필요하고요. 또 십사에서 십오 광신까지는 사십오 공속이 필요합니다. 머리는 샤코를 착용했고요. 이제 이번 룩의 포인트는 바로 샤코입니다. 샤코 같은 경우에는 아래 보시면은 모든 기술과 그리고 능력치, 캐릭터 레벨에 비례해서 생명력과 마나 그리고 매찬까지도 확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좋은 옵션들이 많이 포진이 되어 있고요. 보스를 잡을 때는 마비나 뚜껑에 공속을 작업을 해서 마비나 뚜껑을 착용해 주셔도 됩니다. 그러면 공속이 좀 더 많이 확보가 되기 때문에 amulet도 앰플이 들어간 아트마를 착용해 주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보스를 조금 더 빨리 잡으실 수가 있어요. amulet은 대군주의 진노 목걸이를 착용했습니다. 부츠는 배틀 부츠를 착용했고요. 링 한쪽은 듀얼 링을, 다른 한쪽은 레이븐 링이고요. 벨트는 뱀파 벨트를 선택했습니다. 메이지 수수도 괜찮고요. 아콘 수수도 상관이 없습니다. 메이지는 힘재가 조금 덜 찍고요. 아콘 같은 경우에는 디펜이 높은 대신 필요 힘이 백삼까지 올라가죠. 메이지 오십오와 조금 다르다는 점. 장갑은 안수, 브랜드미트 고무장갑을 선택했습니다. 인벤토리는 라지참부터 이런 그랜드참까지 메가레피참이나 또는 이제 생명력 명중참 또는 이제 스몰참 같은 경우에는 생명력참 또는 이제 메가레피참으로 이렇게 한번 세팅을 해봤습니다. 보조는 소집, 방패는 영혼입니다. 용병 설명드릴게요. 용병은 나이트 액트 투의 공격 용병을 뽑았습니다. 마이트 오라 버프를 받을 수가 있고요. 머리는 안다머리를 착용했습니다. 안다머리에다가 소켓 작업을 해서 랄룬 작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갑옷은 에테 인내 섀도우 플레이트 재료를 선택한 인내를 착용했고요. 무기는 순종을 선택했고요. 아래 옵션에 보시면은 순종은 페이도 있고요. 그리고 피해, 강타, 모든 저항력 이런 다양한 옵션들이 많이 붙어있기 때문에 사냥을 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요. 또 이제 삼십 퍼센트 확률로 레벨 이십일에 인챈트를 부여할 수가 있죠.
용병 스스로 인챈트를 발동시킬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스탯 한번 보도록 할게요. 현재 레벨은 팔십팔 레벨이고요. 힘은 아이템 착용까지만 올렸습니다. 배틀부츠가 힘재가 구십오이기 때문에 구십오 기준으로 맞췄고요. 배틀부츠 힘재까지 맞춰주시면 이제 그 힘재가 조금 더 올라가고 또 거기에 아콘 수수의 또 힘이 또 올라가기 때문에 이제 모노크까지 자연스럽게 착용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나머지는 민첩에다가 찍어주시면 됩니다. 한 번에 다 찍으실 때는요, 키보드 좌측에 시프트 누르시고 마우스 클릭하시면 한 번에 다 찍으실 수 있습니다. 스킬 트리 설명드릴게요. 투창과 창 쪽에서는 아무것도 찍지 마시고요. 지속 효과와 마법 쪽에서는 보시는 것처럼 내면의 시야, 이 내면의 시야부터 맨 오른쪽 관통까지 각각 한 개씩 먼저 찍어주시고요. 오른쪽 메뉴에 보시면 치명타 스무 개를 먼저 찍어줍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에 간파 스무 개를 찍어주고요. 그리고 그 아래쪽에 관통은 한 칠십 퍼센트까지만 찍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마비나 뚜껑과 샤코를 병행해서 착용을 하기 때문에 스킬이 샤코를 착용했을 때는 투 스킬이 추가로 더 올라가죠. 그렇기 때문에 그 점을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발키리에다가 조금 적당하게 찍어주고요. 그리고 미끼는 나중에 다른 스킬들을 다 찍고 나서 그 남는 스킬로 일부 조금씩 찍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활과 세뇌 쪽에서는 마법화살과 맨 아래 속사까지 각각 한 개씩 먼저 찍어주시고요. 마법화살 스무 개를 찍어줬습니다. 물리내성을 상대를 할 때는 이 매직에로 마법화살을 가지고 사냥을 해야 되기 때문에 마법화살에다가 스무 개를 찍어줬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 보시면은 다발사격 스무 개를 찍어줬고요. 샤코를 꼈기 때문에 투 스킬이 상승을 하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각각 여러분들이 스킬을 찍는 게 다양하고 또 이제 다르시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참고용으로만 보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수수마의 장점은 뭘까요? 물론 이제 사냥도 시원시원하게 할 수가 있지만요. 이렇게 텔레포트를 해서 이동을 할 수 있는 빠른 기동성을 또 갖고 있죠. 발키리까지 소환을 또 해주고요. 그러면 스탯 한번 체크해보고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법화살은 약 삼천 정도 데미지가 나오고 있고요. 멀티샷은 이천삼백 정도, 그리고 속사는 이천사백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라이프는 천삼백 정도, 저항력은 대부분이 마이너스긴 한데 레지를 충족시켜주고 싶으시다면 이제 레지 부츠를 또 착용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용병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에밀리오 용병을 보도록 할게요. 현재 생명력은 약 삼천삼백 정도 나오고 있고요. 피해는 약 일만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디펜은 약 사천삼백 정도고요. 저항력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풀레지가 이렇게 안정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수수마의 장점이라고 본다면은 이런 빠른 기동성 때문에 사냥도 편하고요. 이렇게 발키리랑 이제 디코이를 이제 몸빵 세워서 사냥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런 물리내성은 이제 마법 화살로 잡아주시고요.
그래서 수수마 같은 경우에는 데미지는 조금 낮은 편이지만 이렇게 기동성이 좋기 때문에 사냥하는데 조금 더 수월도 하면서 또 빠른 사냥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미끼로 먼저 몸빵을 시켜주고요. 발키리도 같이 중간중간 소환해 주시면 됩니다. 멀티샷을 스무 개 정도를 찍어줬기 때문에 또 이제 샤코로 투 스킬이 더 올라가서 스무 개가 넘게 찍혀 있는 상태죠. 그렇기 때문에 화살이 굉장히 많이 나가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아마존의 장점은 또 이제 멀티샷이 많이 나가는 게 화려하고 또 멋있어 보이지 않겠어요?
자, 보스를 잡을 때는 이제 마비나 뚜껑이랑 아트마를 착용해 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그나마 앰플이 걸리면은 바알피가 이제 쭉쭉 달기 때문에 사냥을 할 때 조금 더 수월한 거죠. 필드 보스 잡을 때는 이게 제격입니다. 금방 잡죠? 자, 그럼 또 카오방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오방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정말 이제 multi-shot을 날릴 수 있는 아마존의 이제 최적화된 장소라고 볼 수가 있죠. 화살이 굉장히 많이 나갑니다. 물리내성을 이제 마법 화살로 잡아주시고요. 시원시원하게 multi-shot을 쏴주면 됩니다.
이렇게 화살이 많이 나가니까 시원시원하고요. 또 사냥의 그 쾌감도 굉장합니다. 네, 이렇게 한번 사냥을 마무리해봤는데요. 어떠신가요, 여러분? 이렇게 수수마를 한번 육성했는데 여러분도 이제 수수를 착용을 하고 이렇게 신뢰마를 한번 해보시면 사냥도 편하고요. 또 이제 이동하는 기동성도 뛰어나다 보니까 원활하게 또 사냥을 하시면서 이동하실 수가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나요? 영상 도움되셨다면 아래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